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랜만에 카페에 돌아왔습니다. 득템 지나가라 욕하시던 분들이 졸라 많던데 <laughs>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! 아, 잠깐만, 이분이 만든 거야? 잠깐만요. 아, 이 사람이었구나. 와, 야, 잠깐만, 시작부터 너무 빡센데? 아, 게이지 불개가 아니구나. 와, 나 이제 알았어. 게이지가 네 칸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? 와, 네 칸으로 바람팔찌 된 거야. 심지어 이렇게 해가지고 오천억에 판 거고. 와, 와! 아, 근데 이 형님은 원래 현질을 하시는 형님이시네. 브이아이피가 원래부터 십육이네. 원래 디피도 많고 그냥 애초에 이게 필요가 없어서 누르신 거네요. 와, 일단은 따봉 드리겠습니다. 와, 레전드. 일단 시작부터가 <laughs> 레전드인데. 자, 한번 볼게요. 빠친코 오만. 어! 형 나와봐. <laughs> 아, 형님 나와봐요. 오만 원으로 이렇게 먹었다고? 아, 근데 이거 이거잖아. 전광판이 이게 열렸을 거 아니야. 테오가 아니라 이게 열렸을 거 아니야. 그러면은 프랑스 딱 떴을 때 엄청나게 신났다가 씨에프 떠가지고 겁나, 아, 그래, 그리스만 정도면 이득이지 하고 딱 나왔는데 테오가 있는 거잖아. 와, 미쳤다. 와, 테오 그리스만. 와, 축하드립니다 형님. 레전드인데요? 달달한 아침 진화 뭐길래 서른여덟 개나 달려있는 거야? 뭔데 이거? 우와! <laughs> 저 우원 소리가 잘 어울리는 컨텐츠가 여기 있었네. <laughs> 아, 그러네. 노플게 노진보라고 하시네. 와, 진짜 레전드다. 이거 서버 최초 아니에요? 월손 팔찌는 제가 좀 여러 개 봤는데 파토손 팔찌는 이분이 처음 아니야? 뭐야 이거, 파토손이랑 파토손이랑 대화하고 있는데 십진이랑 팔진이랑 대화하고 있네. <laughs> 형님 축하드립니다. 혹시 리뷰 한번 가능할까요 형님? 이거는 리뷰 맛돌이 똑딱이겠다. 어, 이거는 리뷰 한번 해야겠는데? 진짜 오백 원의 행복. 이야! 아, 해피엔딩이에요 여러분. 여러분 해피엔딩입니다. 저거 팔고 팀가라고 남은 오십억 티피로 진화했다가 다 터졌네요. 정의는 승리합니다. 야, 나만 안 나오는 거였구나. 아, 네, 혼란이 어디 갔나 했더니 여기 갔네. 야, 근데 만약에 진짜 백강해가지고 저 노란 전광판 열리면서 노르웨이 국기 뜨면 진짜 뽕 개쩔겠다. 오만 사천 원 추가해서. 야, 잠깐만, 댓글이 많아. 잠깐. 야! 와, 이런 게 나와요? 아니 진짜 이런 게 나온다고? 아니 에스에스에스를 못 먹었대 여러분. 에스에스를 못 먹었는데? 뭐야? 내가 봤을 때는 우리가 문제인 거 아니야?
아닐까 이 정도면? 잠깐, 오백 원 팩에서 씨디엠구로 또 뭐야 이런. 아, 거짓말하지 마. 뒤로 넘겨봐. 뒤로 넘겨봐! 너 뽕에 차있지 마. 너 뽕에 차있지 말고.
엄.
<laughs> 스타터팩 두 개에서 이게 뜨네요. 야, 이거 진짜 이건 사기 아니야? 아니 에스에스에스가 아닌데? 와, 이게 뭐야? <laughs> 아, 어느 정도까지 허용하겠습니다. 아니 이 사람은 뭐하는 사람이야? 왜 이런 것만 나와? 아니 이 사람 뭔데? 육천 개에서는 고레츠카 팔진 나오고 여기서는 오만 팔천 원으로 얼토. 아니 근데 거짓말이 아닌 것 같은 게 이것도 아이패드고요. 이것도 지금 보면 아이패드잖아요. 이것도 아이패드예요. 이게 사실이라는 거야. 야 이게 야 이게 일 등인 거야. 아니 잠깐만, 이거랑 손흥민 팔진이 레전드인 것 같은데? 잠깐만, 오백 원으로 이천칠백육십 배 먹었습니다. 너 또 뭐야? 아, 나 진짜 어지러울라 그래. 아, 아, 넌 또 뭔데? <laughs> 진짜.
안녕히 계세요 여러분. 저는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.
엄.
<laughs> 야, 저 목소리 진짜 이거랑 진짜 잘 어울린다. 천오백에서 이게 뜨네요. 천오백 무료 에프브이.
잘 나올까요? 뭐지? 우크라이나.
아, 이거 귀여우니까 별 줘야겠다. 귀여우니까 좋아요 하겠습니다. 예, 이건 귀엽네. 아, 이건 귀엽다.
잠깐만, 뭐야 이거? 뭐냐? 이거 뭐냐? 이거 뭐야 이거? 뭐야? 예?
아, 이거에 살짝 인위적이었어요. 누가 봐도 이거 리플레이 튼 건데, 아, 잘 뜬 건 맞는데 반응이 너무 인위적이었어요. 누가 봐도 당신 지금 첫 테이크가 아니라 리플레이로 찍은 거잖아요. 아, 적어도 어떤 반응이 되냐.
잠깐만, 뭐야 이거?
어?
뭐냐? 이거 뭐냐?
프랑스 씨디엠?
이거 뭐야 이거?
야! 야! 와! 야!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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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정상적인 반응입니다. <laughs> 아, 제 영상에 나와보고 싶대. 아, 너무 귀엽지 않아? 아, 이러면 인정이지. 이러면 인정. 귀여웠으니까 인정드리겠습니다. 님이 거기서 왜 나와? 와! 서머 스타트!
이 게임 하나님. <laughs> 진짜 미치겠네. 부캐에서 이 선수가 공짜팩 아니야 이거? 삼 곱하기 삼 초이스 아니에요? 나 약간 의욕이 없어. 얼토 진화법. 아, 지하지 마. 아, 진짜 하지 마. 아, 이게 말을. 아니, 야, 아니 근데 아, 이게 말이 돼요 이게? 해봤자 두 칸, 한 칸, 두 칸. 이것도 뭐야?
엄.
이따가 배 아프면 좋아요 눌러줘. 세코 포파나를 갈아서 뭐가 나오는데. 하지마, 하지마. 아, 아 그래. 아, 나 노르웨이인 줄 알았어. 아, 오케이. 아, 예. 좋아요는 눌러드릴게요. 아, 뭐 이거는 축하는 드릴게요. 아, 네, 나 앞에 너무 심한 걸 많이 봐가지고. 야, 원래 이거 이렇게 잘 나오는 거예요, 여러분. 아니, 나 진짜로 나 궁금해서 그래. 뭐? 두 개나 별 감흥은 없긴 한데? 골랐다 진짜. 이분은 또 오백 원 팩에서 토츠메시. 근데 이게 크리티컬 삼 크리터잖아.
수영이 형 이거 아니잖아.
잠깐만요. 팔백사십에서 야, 이건 또 뭐야 이건 또. 와, 나 진짜 미치겠다. <laughs> 진짜. 수영이 형이 영 미터에게만 안 푸는 것 같다고요? 안, 아, 근데 제가 방송에서 저 정도 나와도 그게 문제긴 해요. 제가 만약에 방송에서 저 정도 나오잖아요? 진짜 채팅창 불날걸. 저 그냥 저 하루 방송 그냥 포기해야 돼요. 예. 그치, 그날은 디아스 구진 가야 돼. 그러다 구진 붙잖아. 십진 가야 돼. 아, 현타 오네요. 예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, 나 진짜 더 이상 못하겠어요. 분량은 분량대로 넘치고 내 분노도 분노대로 넘쳐. <laughs> 이렇게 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.